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. 변해가는 그 당신이기에 내 곁에 있어달라 말도 못하고 떠나야 하는 이 마음, 추억 같은 불빛들이 혼자 도는 이 밤에 상처만 남겨두고 떠나갈 길을 무엇하러 왔는가. 자꾸만 바라보며 미워지겠지. 그동안 떤 당신이기에 쏟아져 흘린 눈물 가슴에 안고 돌아서는 이 사랑했던 기억들이 발길을 막아서지만 추억이 아름답게 남아있을 때 미련 없이 가야지. 저 아줌마, 나, 나도 노래했는데요, 아줌마. 아줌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아줌마 여기서. 님이 씨부랄 염병원에 아줌마. 아이고, 이 어려운 길 경기에 이천 원이 어디요, 이천 원이. 아이고, 어, 그래, 내, 야, 어, 내 갖고 와. 내 시간대 내 건게. 갖고 와. 어. 응. 어. 아이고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갖고 와. 내 시간대 내 건데. 어우, 뭐. 천 원짜리 그 들어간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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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 이거 들어 들어간 들어간대요? 들어 들어간대요? 들어간대요? 들어 어, 나 냅둬.
안 빠진다, 안 빠진다, 안 빠진다, 안 빠진다.
이거
안 들어간다, 안 들어간다. 유양이 들어간다, 안 빠진다. 신발라, 신발라.
신발 놔야 될 것 같아. 아이 들어, 니 거는 들어. 이거 작아. 미쳤 껴 넣어 그냥 쑤셔 넣어. 그냥 그냥 쑤셔 넣어 그냥. 야, 니는 안 들어가. 그냥 그냥 쑤셔 넣어 그냥 막 쑤셔. 아 이게 제발 들어. 아 더러워 진짜. 응. 딱 응. 딱 <laughs> 아 씨발 피가 안 통해서 보내. <laughs> 그래도 그래도 낄, 낄, 낄 거예요 나는. 응, 그래도 그래도 낄 거네. 응. 응? 어, 손가락에 살을 빼면 돼. 뭐 슈퍼래 안 슈퍼래. 응. 못다 핀 꽃 한 송이 하나 가자. 응, 못다 핀 꽃 한 송이. 너무 감사해요. 응. 그 옆에 손모가지에 있는 팔찌가 더 좋구만 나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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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하나하나 뺏, 나한테 뺏기는 거야 하나하나. 이렇게. 응. 자 갑시다. Let's go.
언제 갔던 한 것이나 하늘로 가시나 가기 위해 눈물 적셔놓고 이는 바람 소리 남겨놓고 항상 당신의 그대 이름 하니 갈지 마요 붉은 배가요 괴로움만 걸고 가네. 언제 새소리에 지쳐버린 하늘마저 떨어지려나 먼 곳에 계셨어도 피우리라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. 항상 당신의 그 느낌을 믿게 꽃 한 송이 피우려고 안타까워 떨고 있나. 함께 울어주던 새소리야 어디로나 떠나가니 님 떠난 그 자리에 두고 두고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. 자, 신나게 가자. 후. 너무 그러지 말아요. 어. 되게 부담스럽잖아요. 어. 너무 앞에서, 앞에서 너무 그러니까 부담스러워요. 뭐, 뭐가 되잖아요? 아니에요. 여기만 사람 많아요? 왜, 왜? 어, 그래요? 어. 그거 저 미운 선배로 좀 바꿔주고. 헐! 마이크 내리고. 자, 갑시다. 예!
특히나 여자의 가슴을 다 오늘 저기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해. 날짜 빛꽃처럼 웃어버리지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지네. 특히나 내 가슴에 돌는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예리 미운 사내야. 아름답고 미운 새 아무리 당신 남자의 애가 항상 행운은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울어라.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이웃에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. 미운 사랑이다 아미새야 아미새야. 누군가 한 사람 울어야 할 사람 사각형 만들어놓고 기회에서 그 사람 그 사람 사랑을 가득하면 친구가 울고 우정을 부지하면 내가 우네 사랑이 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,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후회했나. 내가 슬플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그녀들이 나의 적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뱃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너 정말 좋은 친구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뱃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너 정말 좋은 친구야. 너 정말 멋진 친구야.